일. 여러 가지 모양. 공간과 도형, 기본 도형의 모양을 알아본다. 재미있는 상상놀이 한번 해볼게요. 입체 도형의 각 면에는 여러 모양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나 형태를 아이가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 있게끔 이야기 나눠주시고요. 재미있게 활동 한번 해볼게요. 활동을 위해 밸런스 판, 입체 모형을 준비해주세요. 입체 모양은 그림과 같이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연두 색깔 입체 도형은 높이가 낮은 것과 높은 것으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상자 모양은 네 가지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 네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시면 됩니다. 입체 모형과 밸런스판을 준비하시고요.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어 주세요. 입체 도형들의 모양들도 관찰할 수 있게끔 한번 손으로도 만져보고 높이도 비교해보고 낮다 높다 이런 얘기들, 뭐 날씬하다 뚱뚱하다 이런 얘기들도 괜찮거든요. 이야기 나누어 주시고요. 밸런스판을 보시면 이렇게 세워놓고 손가락으로 가장자리도 한번 눌러봐 주세요. 어때요? 뒤뚱뒤뚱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자, 이렇게도 보여주고 아이도 직접 한번 하게 해주세요. 이 밸런스판은 바닥에 균형을 잡아주는 축이 있어요. 여기 바닥이 이렇게 좀 납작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둥글게 여기 축이 있어요. 그래서 한쪽으로 힘이 쏠리면 기우뚱 해주죠. 이런 것들을 좀 아이가 경험할 수 있게끔 직접 한번 아이가 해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형태도 뒤집어 가면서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그럼 이제 밸런스 판 안에 그림이 그려져 있죠. 이 그려진 모양 안에 꼭 맞게 입체 모형을 올려놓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모양이라면 이 모양, 이 모양, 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놓는 방법에 따라서 꼭 맞게 올려놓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서 좁은 부분이 위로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그 모양, 여기 밸런스 판에 그려진 모양과 꼭 맞게끔 이와 같이 올려놓도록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모양은 또 어떨까요? 자, 이렇게 여러 모양 중에서 꼭 맞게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죠. 자, 이때 밸런스판이 쓰러지지 않게끔 올려서 이 여섯 개의 모양 조각 모두 올려놓게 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여기 해볼게요. 자, 이와 같이. 자, 어떤가요? 자, 이제 쓰러졌죠? 자, 그러면 쓰러지지 않게끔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는데 뭐 쓰러져도 괜찮아요. 아이에게 실망하지 말라고 꼭 얘기해 주셔야 되고요. 이건 재미있게 그냥 활동해보는 거니까 다시 한번 활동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그럼 아이가 또 생각하겠죠. 자, 어떻게 하면은 쓰러지지 않게끔 내가 할 수 있을까? 이제 스스로 아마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쓰러지지 않게 올려두었어요. 자, 아이 칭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여러 번 활동해보면 되겠습니다. 이 쪽 상상 그리기, 삼 쪽 상상 붙이기입니다. 상상 그리기, 코끼리 서커스단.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주세요. 지금 그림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림과 같은 모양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주어진 모양 한번 보자 하면서 그림도 관찰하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봅니다. 자, 그림을 보았더니 와, 코끼리가 지금 파랑 색깔 공 모양을 지금 타고 있어요. 그리고 삐에로가 어, 초록 색깔 지금 원통 모양이죠. 이 모양 위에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황 색깔 상자 모양이 있네요. 자, 그럼 이런 모양들은요, 아이에게 친숙한 이름을 불러주셔도 돼요. 공 모양이라든지 뭐 택배 상자 같다, 주사위 모양 같구나, 상자 모양이랑 하셔도 되고요. 어, 여기는 둥근 기둥 모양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원통 모양이구나. 어, 우리 집에 있는 쓰레기통 모양이랑 똑같네. 이런 얘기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릴수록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물건들과 이런 모양들을 매칭을 시켜주면 아이가 훨씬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상태에서요, 주어진 모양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모양을 아이가 찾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색깔은 다르지만 이와 같이 상자 모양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아이가 직접 연필로 동그라미 하게 해주시고요. 자, 이와 같은 모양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동그라미 할 수 있는지, 이와 같은 모양 찾을 수 있는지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활동을 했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또 확장을 이어주시면 좋으냐면, 이렇게 놀이교구에 있는 걸 보여주세요. 놀이교구와 색깔이 지금 똑같거든요. 그럼 이렇게도 한번 올려놓게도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닮았죠? 이런 상자 모양도 올려놓게 해보시고요. 그리고 높은 거보다는 비교적 낮은 거, 낮은 거, 낮은 거랑 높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높이 낮은 걸로 주셔서 이렇게 올려놓게끔 이렇게 확장하셔도 괜찮습니다. 상상 붙이기 조각공원. 아이와 함께 문제 읽어보고 그림과 같이 붙임 딱지 준비해주세요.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야겠죠? 조각공원이고요. 자, 여기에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조각들이 있는데 어떤 모양인지 살펴봐야 해요. 그리고 지금 빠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빠진 부분 중에서 붙임 딱지를 어떤 그림을 붙여야 하는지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붙이게 해주세요. 자, 모양을 찾을 때에는요, 색깔 그리고 어떤 이런 일부 부분들 생각하면서 모양을 찾을 수 있게끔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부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제 전체 모양을 아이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겠죠. 자, 우리가 놀이교구에서 만났던 그런 공 모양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붙임딱지 중에서 공 모양을 연상할 수 있는 모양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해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이 부분일까? 뭐 이 부분일까 생각해 봐야겠죠. 그럼 색깔도 생각해 보고 이제 모양을 한번 생각해 보고 나서 이리저리 아이가 돌릴 거거든요. 이제 돌려가면서 알맞게 이 부분을 채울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볼게요. 일단 색깔 같은 경우에는 좀 명확하네요. 자, 그러면 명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돌려가면서 아이가 직접 모양을 잘 맞게끔 부분을 붙일 수 있어야 돼요. 자, 스스로 아이가 할 수 있는지 관찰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모양입니다. 자, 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모양일까요? 색깔 생각하면서 해야겠죠? 그럼 어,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 아이가 생각하면서 돌려가면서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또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도 주시면서 부분을 이와 같이 채울 수 있게끔. 그리고 이렇게 붙임딱지를 스스로 붙여, 붙이면서 부분을 채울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상 놓기 똑같이 만들어 보아요. 활동을 위해 그림과 같이 입체 모형을 준비해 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 읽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입체 모형으로 기차와 나무를 만들었대. 우리 한번 살펴볼까? 나무가 어디 있을까? 입체 모형으로 만든 나무를 찾아보자. 그럼 아이가 찾을 거예요. 그럼 입체 모형으로 만든 기차 찾아볼까? 칙칙폭폭. 와, 정말 기차를 만들었구나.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도 그럼 똑같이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나무 먼저 한번 만들어 볼까? 뭐 기차 먼저 만들어 볼까? 이렇게 표현하시면서 똑같이 만들 수 있게끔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처음에는 음, 여기 제가 기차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앞부분은 어떤 모양을 이용해야 할까? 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자, 그럼 앞부분에 이게 위에가 연기가 나오는 부분인가 봐 얘기하시면서 옆에서 계속 얘기를 좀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그림을 보니까 크다, 작다, 작다로 비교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작다, 작, 작은 공 모양 옆에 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모양들 어떤 모양들 필요할지 생각하면서 어, 그림과 같이 똑같이 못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건 이야기 나누면서 아이랑 같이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가 큰 나무, 어, 아무래도 공 모양은 중심을 잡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뭐 자꾸 굴러 떨어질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괜찮다고, 원래 잘 굴러가니까 공 모양이라고, 공 모양은 잘 굴러가 이런 얘기 하시면서 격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공이 잘 굴러 떨어질 수 있으니까 중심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한데요. 떨어져도 괜찮아요. 옆에서 좀 도와주셔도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잘 굴러간다는 거 얘기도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똑같이 이제 이렇게 만들었다면요. 나만의 모양도 아이가 만들 수 있게끔 해주세요.